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팔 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을 상정합니다. 본위원회 간사이신 이병우 의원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 이병우 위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쪽입니다. 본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심사는 지난 십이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본위원회 위원 여섯 명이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설명을 청취하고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 이쪽의 주요 심사 내용과 삼 쪽의 예산 규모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 쪽 심사 결과입니다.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과 세출, 기금 운용 계획안, 명시 이월 사업과 계속비 이월 사업에 대하여 군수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오 쪽 심사 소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은 변동된 지방세 및 세외 수입을 반영하고 불용액 집행 잔액을 정리한 한편 국도비 보조사업 변경분과 필수 소요 사업을 중심으로 예산을 조정, 편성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명시 이월 사업비는 구백칠십사억 원으로 전체 예산 대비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여 전년도에 비해 감소하였으나 당초 예산 및 추경에 이미 편성된 사업임에도 반복적으로 이월되는 사례가 다수 확인되었습니다. 향후 예산 편성 시에는 연내 집행 가능성을 보다 면밀히 검토하고 사업별 추진 일정에 맞는 사전 행정 절차를 철저히 이행하여 이월 사업비가 최소화되도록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계속비 사업은 총 열 건 중 아홉 건에 대해 계속비 이월 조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계속비 예산액 사백육십구억 원 중 약 육십칠 점 삼 퍼센트인 삼백삼십사억 원이 이월되어 집행 실적이 다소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평생교육원 건립, 신청사 건립, 제위험지구 정비 등 이천이십칠 년 준공 예정인 대규모 사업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향후 군비 부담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진 예정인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사업에 필요한 군비 확보와 화의 관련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연도별 재원 소요와 지출 구조를 명확히 하고 중기지방 재정계획과 연계한 체계적 재정관리가 요구됩니다.
일부 사업에서는 과도한 집행 잔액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업비 산정 시 명확한 산출 근거에 기반하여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 실적이 저조한 사업은 원인을 분석하여 그 결과를 다음 예산에 반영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국도비 보조사업은 교부 일정과 집행기간을 충분히 고려하여 불필요한 이월이나 반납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고 연중 균형 있는 예산 집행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금강수계기금 등 각종 기금 재원을 활용한 사업 추진에 있어서는 초기 사업계획 단계부터 관련 부서 간 긴밀한 협의를 통해 사업의 지속 가능성과 향후 활용 방안을 충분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건 변화로 인해 사업 내용 변경이 불가피한 경우에는 관계 기관과 적극적으로 협의하여 사업 추진에 차질이 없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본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만큼 집행부에서는 의회의 심사 취지를 충분히 반영하여 예산을 목적에 맞게 집행하고 신규 및 증액 사업은 신속히 추진해 건전한 재정 운영과 국민 복지 증진에 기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안건을 방금 설명드린 내용과 같이 의결하여 주실 것을 바라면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안건에 대해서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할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본 안건을 방금 보고한 내용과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은 군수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금 의결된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은 잠시 후 개의되는 제사 차 본회의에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